하나님 말씀 이사야 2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같이 봉독을 했고요. 우리 말씀 가지고 영을 따라 살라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개관을 좀 다시 한번 보면은 우리 이사야서가 현재까지 우리가 읽은 것에 의하면 먼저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1장부터 12장까지 쭉 나오고 그리고 나서는 13장부터 27장까지는 이방 온 세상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나왔었죠. 13장부터 27장의 말씀, 이방 온 세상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그 사람들한테라기보다도 이 남유다를 향해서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있는 건데, 남유다 백성들을 위한 그런 예언이죠. 그리고 거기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그 이방과 온 세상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가장 근본적인 그러한 그 신앙 중에 하나죠. 다른 누군가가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그 당시에 이제 앗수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아니면 바벨론이라든지 이런 큰 나라들이 있었었는데 그런 나라들의 왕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이다. 그들을 써서 하나님이 지금 세계를 운영하고 계신다. 이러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고 있는 것이 13장에서 27장까지의 이방을 향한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보기 시작한 28장에서부터 35장까지는 다시 남유다 백성들에 대한 관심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특별히 36장에 가면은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는 열왕기 하 성경에도 나오는데 그거랑 똑같은 이야기가 이사야서 36장에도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 사건을 이제 통해 가지고 또 히스기야가 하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이다. 뭐 이런 것들이 이야기하기 그 바로 전까지 28장부터 35장까지는 오늘도 우리가 처음 1절 읽을 때 화 있을진저라는 말이 두 번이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되는 예언이 몇 개가 들어 있습니다. 28장부터 35장 사이에.
여기서 하고 싶은 이사야 선지자가 하고 싶은 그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고 하는 이 주제를 계속 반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 왜 그러냐면은 제가 지금 얘기했듯이 그 주변 나라들, 애굽이라든지 앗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들이 있었었는데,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계속 남유다를 괴롭히고 그리고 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남유다 사람들이 굉장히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우왕좌왕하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누구를 의지해요? 애굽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애굽을. 그러니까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즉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면서 오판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드는 그 부패한 지도자들, 왕들이라든지 뭐 제사장이라든지 선지자라든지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그 비판의 이야기를 해서 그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것에 대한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28장부터 35장까지 말씀의 그 핵심입니다. 자, 이런 것을 마음속에 품고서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 우리가 봉독한 말씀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일단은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데, 예언은 predict가 아니죠. 우리가 뭐 일기예보, 뭐 내일 날씨가 이렇겠습니다. 뭐 내일 모레 날씨가 이렇겠습니다. predict를 예언이라고 우리는 자꾸 잘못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시간적으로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한 어떠한 점괘 뭐 이런 것이 전혀 아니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예언, prophecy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한 계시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해 나가실 건데 그걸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뭐 우리도 개인 개인도 뭐 내가 무슨 일을 할지, 뭐 남편이 무슨 일을 할지, 부인이 무슨 일을 할지 사실 모르잖아요. 그런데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 이렇게 할 건데 그것을 계시하신다, 즉 숨겨져 있는 것을 드러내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이 predict하고 prophecy하고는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진 거예요. 자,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 즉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일을 해나가실 건지 우리 알 수 없지만 그것을 보여주신다는 뜻이에요.
자, 그것을 어떻게 지금 얘기하고 계시냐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얘기하시죠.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그 대표적인 지파죠. 그래서 에브라임, 북이스라엘 지파, 그걸 에브라임이라고 이렇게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남유다는 유다 지파가 대표적이기 때문에 원래는 어떤 지파죠? 갑자기 남유다가 베냐민 지파하고 그 두 개의 지파지만 남유다는 유다라는 이름으로 대표를 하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이게 대표하는 10개 지파 중에 에브라임 대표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하고 있어요. 지금 말씀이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헷갈리지 말아야 됩니다. 뭘 헷갈리지 말아야 되냐면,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누구에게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까? 남유다 백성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청중은 누구냐면 남유다의 왕과 남유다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서 발생한 일을 보고 남유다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예언을 하고 있냐면, 그들이 술 취한 자들이다, 술에 빠진 자들이다, 이렇게 비유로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단순히 이 사람들이 술을 좋아한다, 지금 술을 먹고 막 고주망태가 됐다, 이런 어떤 육적인 술 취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는 방탕한 것, 방황하거나 그리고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를 갖다가 술 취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야기를 하죠. 술 취함과 그리고 성령의 취함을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신약에 와서도 우리가 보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은 누구냐면 북이스라엘의 타락한 백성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부패한 지도자들, 이것을 술 취한 자들이다, 이렇게 지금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 즉 뭐냐면 28장에 이 사마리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사마리아에 대한 표현입니다. 사마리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므낫세 지파의 땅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오므리 왕이 이제 왕이 돼가지고 세멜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그 땅을 갖다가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도로 삼아요. 이 오므리 왕이. 글로 수도를 옮깁니다. 그리고 이름을 갖다가 쇼메론, 세멜, 쇼메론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원래는 쇼메론입니다. 쇼메론. 그런데 이것이 이제 후대에 우리가 헬라어라든지 라틴어 발음을 따라 가지고 사마리아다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지만 원래는 쇼메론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로다가 불리던 그 도성입니다. 그런데 그 사마리아가 원래는 지금 보면은 어떤 도성이었어요? 굉장히 멋진 도성이죠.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입니다. 영화로운 관, 기름진 땅, 굉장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그 사마리아가 어떻게 됩니까? 쇠잔해 가는 꽃같이 몰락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BC 722년에 있었던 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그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짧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거기 보면은 주께 힘이 있는, 아니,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와가지고 사마리아를 멸망시킵니다. 그게 앗수르인데, 근데 앗수르라는 말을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진 않지만 앗수르인데, 그 앗수르가 강하고 힘 있는 자잖아요. 근데 그가 그냥 막 와서 한 게 아니라 주께 있는, 즉 주께 있는 이란 말은 뭐냐면 사마리아의 멸망이 그냥 이 앗수르가 와가지고 아무렇게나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지금 이 일이 벌어진 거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5절에 가면은 그날에 이렇게 지금 사마리아, 북이스라엘 늘 10개 지파니까 2개 지파였던 남유다보다도 힘이 세고 그리고 늘 남유다한테 위협을 끼치고 굉장히 힘들게 했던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렇게 멸망했어요. 힘셌던 나라인데 그 멸망한 그날에 사마리아가 멸망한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청중은 누구라고요? 남유다 백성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향해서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라라고 하면서 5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 백성의 남은 자, 즉 남유다죠. 남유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첫 번째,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 즉 남유다 백성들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름다운 화관이 되시며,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아름다운 화관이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판결하는 영이 돼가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술 취한 자들처럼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관들이 왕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술 취한 자처럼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부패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망해버렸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같지 않게 판결하는 영이 돼가지고 너희들한테 판결을 잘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싸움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신다. 전쟁을 하게 되면 이기게 해주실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한테 이렇게 해주시겠다를 지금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말씀을 듣고서 남유다 백성들, 남유다의 고관들, 왕들이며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그 약속을 붙들면 됩니다. 그런데 그 밑에를 보십시오. 7절을 보십시오. 답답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의 생생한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 남유다 백성들이 깨우침이 없이 그 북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그 길과 똑같이 부패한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사야 선지자가 마음이 답답했겠어요. 그렇죠? 답답했을 겁니다. 보십시오. 그리하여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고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고 그리고 환상을 잘못 풀고 재판할 때 실수를 한다. 똑같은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환상을 제대로 못 푼다. 하나님의 말씀을 못 푼다는 것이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술 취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아무런 노력함도 없이 하나님의 그 경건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경건한 생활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재판장, 제사장 판결을 실수한다. 즉 뭐냐면은 정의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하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늘 고민하는 거죠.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육신대로 살 것인가? 영으로 살 것인가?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영으로 살라라는 건 영. 그러니까 지금 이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이나 지금 그 길을 똑같이 가고 있는 이 남유다 백성들을 보면은 영으로 살지 못하고 육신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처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지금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아침마다 결단할 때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육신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영을 따라 살 것인가에 대한 이 갈림길에서 무엇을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될지를 날마다 우리 스스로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역사가, 이 결단이 없으면 우리도요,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말대로 술 취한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냥 영적인 분별력이 없고 그냥 육신에 따라서 사는 사람으로다가 그렇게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으로 살기로, 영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자에게는 오늘 남유다 백성에게 주신 말씀처럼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어주시고 아름다운 화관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판결하는 영이 되게끔 <clears throat> 판결하는 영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싸움을 할 때에 승리하는 힘이 되어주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죠? 예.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니까 내 앞에 있는 이 두 가지의 길 중에 여러분 날마다 영을 따라 사는 삶을 내가 살겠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결단을 마음속에 늘 갖고 여러분 사망의 길로 가지 말고 영생의 길로 가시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메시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면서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여러 가지 고민을 합니다. 육신을 따라 살 것인가, 영을 따라 살 것인가, 우리가 날마다 고민하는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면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사마리아의 백성들처럼 남유다의 어리석은 백성들처럼 영을 따라 살지 못하고 육신을 따라 살다가 패망의 길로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 아찔한 순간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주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숨쉬는 순간 매 순간마다 무엇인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 가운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패망의 길로 가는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영생을 얻는 영을 따라 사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날마다 복되고 생명과 평안을 얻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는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